21년 9월 모의고사의 고2 모의고사의 32번. 자, 무지의 인식. 우리가 무지하다라는 걸 인식하는 거야. 그거에 기초를 두고 있는 철학적 활동. 그죠? 우리 철학 얘기하면 맨날 제가 해드린 거 있잖아요. 철학의 항상 기본 난제는 난 누구인가? 여긴 어디인가? 이게 항상 기본이라니까? 거의 모든 이런 내용에 그게 어느 정도 깔려있기도 해요. 그죠? 심지어 내가 누군지도 모르는데 뭐 내가 잘났다라고 생각, 내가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겠니? 그러니까 난 무지하다고 인지하는 거야. 그지? 그게 철학 활동의 기본이라고 얘기하는 글입니다. 봐봐. 자, 철학적 활동은요. 철학적 활동은요. 기반이 두어집니다. 어디에 기반이 두어져요? 무지의 인지. 바로 끝났네. 그치? 주제로는 요게 답니다. 그죠? 그럼 기본 일단 주제 너무 대놓고라서 사실 약하죠. 그래도 자, 그리고 철학자의 thirst. 목마름이잖아. 근데 지식에 대한 목마름이야. 그러니까 목마름이라고 해도 좋고 열망, 갈망 이래도 좋죠. 지식에 대한 열망이 있어요. 철학자들은. 그 열망이 is shown, 보여지는 거야. Through attempt, 시도를 통해서 보여져요. attempt는 동사도 되고 명사도 되는데 여기선 전치사 뒤에 명사가로 된 겁니다. 근데 동사로 쓰이건 명사로 쓰이건 보통 이렇게 to 부정사가 항상 이어져서 to 하려고 시도하다 혹은 명사라면 to 하려는 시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선 to 하려는 시도 이렇게 보시면 돼요. 뭐 하려는 시도인 거야? 더 나은 답변을 찾으려는 시도. 질문들에 대해서 더 나은 답변을 찾으려는 시도. 그걸 보니까 그걸 통해서 보여지는 게 얘네들 지식에 대한 열망이 있더라. 근데 심지어 어떤 질문이냐면 비록 그 답변들이 이런 질문에 대한 그 답변들은 절대 찾아질 수가 없는 질문이야. 아까 얘기했던 인간은 무엇인가? 이건 어떻게 보면 정답 없잖아요. 그죠? 괜찮습니까? 근데 계속 이런 걸 궁금해하고 있는 거야. 열망하고 있고 알고 싶어하고. 그리고 그와 동시에요. 이 철학가라는 사람들은요. 또 하나 알고 있어요. 뭐? Being too sure. 너무 확신하는 거야. 내가 만약에 너무 확신을 하고 있어, 뭔가를. 그거 오히려 hinder. 방해하다, 저해하다. 그지? 방해합니다. 다른 그리고 더 나은 가능성의 발견을 되니? 다른 그리고 더 나은 가능성, 그것의 발견, 그걸 저해해요. 왜? 내가 확실하다고 생각하니까 딴 거는 보지도 않는 거야. 그지? 다른 가능성이 있을 수 있는데. 그래서 너무 확신하는 게 그렇다라는 것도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확신하지 말란 얘기죠. 무지해야 된다는 얘기야. 그리고 철학적 dialogue, 대화, 좀 그럴싸한 담화에서, 그죠? 철학적 담화에서 보면요, 이야기에서 보면요, 참가자들은 aware. 자, be aware도 제가 나올 때마다 정리해드리는 편입니다. Be aware는 보통 be aware of 명사 혹은 that절. 요 구조로 주로 쓴다 그랬거든. 명사를 인지하다, 알다. 주어가 동사인 것을 알다, 인식하다, 인지하다. 그지? 여기선 that절 나왔네. 자, 그러면 철학적 담화에서는요, 참가자들이 that절인 걸 알고 있는 거야. 인식하고 있는 거야. 그지? 자, 그럼 참가자들이 철학적 담화에서 뭘 알고 있을까요? 있다. 어떤 것들이 있다. 그것들은요, 그들이 do not know or understand. 그들이 모르거나 이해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다. 응? 자, 그래서, 그러니까 역시나 또 무지에 대한 인식한 거죠. 그래서 그 대화의, 철학적 대화의 목표는 뭘까요? Arrive, 도착하는 거야. 개념에. 어떤 누군가가 do not know, 모르거나 이해 못한다. 이전에 미리 알지 못하고 있다. 라는 개념에 도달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되니? 자, 여기서 conception 다음에 있는 that은 동격의 접속사 that입니다. 근데 조금 구조적으로나 혹은 해석적으로 좀 애매하실 수 있는 게 이거 약간 얘를 꾸미는 그냥 관계대명사처럼 봐도 되거든요. 왜냐면 바로 위에 문장 봐봐봐. 그들은 알거나 모른다라는 어떤 것. 그죠? 이건 방금 똑같은 구조인데 주어 다음에 know, understand 목적 없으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돼 있는 거잖아요. 이거. 자, 뾰족괄호 있는 거 보니까 관계대명사잖아요. 근데 밑에 구조 봐봐. one 다음에 know, understand 얘도 뒤에 목적 없거든? 근데 제가 관계대명사라고 안 하고 동격적 that이라고 해놨어요. 접속사 that이라고 해놨어. 이거 완전한 거라고 해놓은 거야. 왜? 그들이 어떤 모르거나 이해 못하는 개념에 도달하는 게 아니라 그들이 내가 모르고 있다라는 개념에 도달한 거야. 왜? 이거 자체가 방금 뭐였어요? 무지의 인지였잖아. 그러니까 그게 더 맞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그러면서 요거 서술 체크.
이 문장 서술이요. 아니, 내리갈게. 자, 그리고 전통적인 학교에서는요. 전통적인 학교에서는요. 어디였어? 학교에서는 왜 거기에는 그 학교에는요. 일반 선행사가 있네요. 자, 그 학교는 어떤 학교입니까? 뭐 지금 우리들이 다니는 학교인 것 같은데 철학이 존재하지 않는 학교예요. 그죠? 뭐 윤사 같은 거에서 뭐 철학 비슷한 거 배우긴 하지만 철학을 배운다기보다는 철학가들을 배우잖아요. 그 사람들의 사상 정도만 배우는 거잖아. 어쨌든 그런 학교예요. 전통적인 학교는 철학이 없어. 그럼 학생들은 종종 작업하지. 사실적인, 실제적인 질문들만. 그들은 배운다고. 특정 내용물을. 그 내용물은 어떤 내용물입니까? listed, 목록에 올려진 내용물. 다시 목록에 올려진 내용물. 커리큘럼 안에서 어떤 목록에 올려진 내용물이에요. 그리고 그들은요, not required, 요구되지도 않아요. 뭐가 요구되지 않아요? 철학적 문제를 해결하는 게 요구되지도 않아요. 아니? 그러니까 학교에서는 철학이 없다 간단히 그 문장이죠. 근데 그죠? 학교에서 철학 없다니 근데 그러고 보니까 왜 했을까 갑자기? 근데 우리는 알아. that절을. 뭘 아냐면 인식. Awareness 하면 인식, 인지잖아. 뭘 인식할까요? What one knows, 아, what one does not know. 한 누군가가 알지 못하는 것. 역시나 무지. 그거에 대한 인식이 can be a good way. 좋은 방식이라고. 뭐 하는 지식을 얻는 좋은 방식이라고. 우린 그거 안다니까. 이건 또 철학에서 무지를 인지하고 있다 그 얘기 똑같이 한 거잖아요. 요거 빈칸. 이제 이 얘기가 한번 반복된 건 뭡니까? 학교에서는 자꾸 정답이 있는 그런 공식적인 것들만 가르친다고요. 그지? 근데 자꾸 우리가 뭔가 모르고 있다는 걸 알아야만 지식은 더 잘 얻어지는 거야. 지식을 얻는 곳 하면 대표적인 게 학교니까. 그죠? 그러니까 학교도 뭔가 모르고 있다라는 인식을 하려면 뭐 철학에 관련된 내용으로 뭐 해야 된다. 이런 식인 거죠. 그래서 지식과 이해라는 건 발달되어져요. 생각과 말하기를 통해서 발달되는 거예요.
그래서 putting things into words. 그런 어떤 것들을 말로 놔두는 게 만든다고. 그 어떤 것들을 clear, 더 분명하게 만든다. 철학이 그러고 있다는 거죠. 그러므로 마무리. 학생들은 must not be afraid. 두려워하면 안 돼. 뭐 어떤 잘못된 뭔가를 말하는 거 두려워하면 안 돼요. 아니면 이것도 두려워하면 안 돼요. 말하는 거요. 근데 뭐 그들이 옳다라는 걸 먼저 확신하는 것 없이, 얘들아, 옳다라는 걸 먼저 확신하지 않는다. 그 말 무슨 얘기야? 그냥 모른다 그랬잖아. 모른 채로 말하는 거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럼 몰라도 된다고 계속 말하라고. 이건 거죠. 괜찮죠? 요 마지막 것도 빈칸. 그리고 7번 문장, 문장번호 동그라미, 문장 삽입.